인사해봐.
인사해보세요. 죽겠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힐링잉꼬TV 레옹
마틸다?
오늘은 마찬가지로 어제 요 마틸다가 얘는 어디 갈 거야? 갑자기 그랬어요.
응.
여기저기 막 폭풍 검색을 하고, 최근에 저희가 괴산에 수옥폭포를 갔다 왔죠. 그래서 저희 계획이 폭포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지난번과 같이 사람들과 안 만나는 동선을 분석을 해서 최대한 단둘이 마틸다하고 저하고 이동하는 경로로 선택했습니다. 폭포 챌린지 2탄
미인.
미인폭포. 미인폭포는 강원도 삼척, 어디지? 강원도 삼척 도계. 맞다. 강원도 삼척 도계인데, 오, 되게 멀다. 232가 나온다. <laughs>
170km라며.
150km인데 왜 이렇게 많이 넘지?
어? 손가락 맞아? 가다 판나겠잖아? <laughs> 말을 해! 한숨 마시지 말고.
일단은 삼척, 도계, 강원도가 청정지역이라서 최대한 사회적 거리두기 철칙을 지키면서 이동하겠습니다. 휴게소도 웬만하면 들리지 않을 거고요. 어쩔 수 없을 경우엔 화장실만 다녀오는 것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일단 안전하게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꺼! 이겼어.
뭐야?
<laughs>
자, 여기는 영월군 영월읍 터널입니다. 터널. 지금 강원도는 강원도네.
골짜기가.
골짜기가 그냥 어우, 산봐. 하늘도 맑고 구름이 거치네. 근데 빗방울 떨어지네.
그러네.
자, 비가 옵니다. 비가. 지금 두둥재길 고갯길인데 고지가 1048 고지입니다. 1048. 구름이 산에 걸쳐 있어요. 바로. 비가 많이 오네요. 폭포에만 비가 안 오면 좋은데, 아하, 거리가 한 26km 남았는데 여기는 산이라 올 수도 있고 구름이 걸쳤네. 걸쳤어. 네, 미인폭포에 왔는데요. 관람 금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하, 이 먼 길을 달리고 달려. 관람 금지. <laughs> 봐봐.
뭐 좋아, 왜 저래요? 근데 이거?
아, 234km 달려왔습니다. 관람 금지. 리뷰에는 다녀온 걸로 이제 리뷰가 올라와서 한 2, 3일 전에 다녀온 걸로. 그래서 아, 폭포는 구경할 수 있구나 하고 왔죠.
아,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건 아니야?
열어봐. 관람 안 돼.
안 된대. 안 돼요?
되지?
아니, 어떻게 들어가라고 하면서 왜 안 돼?
아니야, 안 된다고 그랬잖아. 안 된다. 목적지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관람하는 이런 시스템은 강원도에서 청정지역을 지키기 위해서 다 임시 폐관을 한 거죠. 임시 관람, 휴관, 휴관?
어, 우와.
자, 이제 목적지를
어우, 진짜.
<laughs> 삼석이래.
삼척 해수욕장.
삼척 해수욕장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저희 중부 지역에서는, 가다 물 빠지지 뭐.
해수욕 하려고요? 해수욕 하려고요?
중부 지역에서는 동해 쪽으로 오기가 좀 힘들잖아요. 멀어서. 이왕에 동해 뭐 강원도까지 온 김에 바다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저희가 가려고 했던 미인 폭포 답사를 실패했습니다. 아하, 이렇게 실망스러울 수가.
어? 전화를 물어봤어야지.
어딜 봐.
어.
그냥 어차피 우리는 드라이브가 목적이기 때문에
이왕 보면 더 좋지.
폭포를 봤으면 좋을 뻔했지만 어쨌든 드라이브 길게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 동해 바다는 진짜 몇 년, 한 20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동해 바다 20년? 15년? 20년 됐겠다. 20년 진짜.
똑바로 얘기 안 해. 뭘 자꾸 그랬다 그래.
25, 한 18년, 18, 15년 이상은 갈 때 15년 이상. 동해바다. <laughs> 왜 저래야?
연수가 주머니?
그러니까 되게 오랜만에 온 거지. 어쨌든 바다 보는 것만으로 만족해야지. 뭐. 코로나 때문에 뜻이 안 이루어지는 거니까. 아, 여기가 삼척 동해? 동해 촛대바위.
동해시 북평동.
동해시 북평동. 그래도 바닷가는 왔어요. 촛대 추암 촛대바위 한번 가볼게요. 저기도 관람이 금지되어 있는지 한번 가봐야지. 추암 출렁다리도 있네요. 거기도 한번 가보고 가서 바닷가 동해바다 구경하고 힐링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추암 해변, 러시아 대게마을도 있네요. 조각공원도 있고 어쨌든 야외니까 관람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차장에 차가 많은 거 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 주차장을 하고 걸어서 들어가는가 봐요. 일단 배고프니까 밥을 먼저 먹고 이동하겠습니다. 뭐 자리가 어쩐지.
근데 왜 여기로 와?
왜?
주차를 해, 아니, 밥은 어디 가서 먹었는데?
여기가 주차장 저 안에 있잖아. 상가들.
아, 거기 안 있어?
공기가 빠져.
왜 어디야? 예. 저기 가는 게 맞아, 유죠?
아, 왜 이렇게 웃겨. 미달아. 마틸다님, 굶길까봐 그래요? 절대 굶기지 않습니다.
뭐래요? 정신 차리시.
굶길까봐 그렇습니까? 절대 굶기지 않겠습니다.
아, 그냥 들어요?
안 써도 되는 거죠.
안 써도 돼요?
동해바다네. <laughs> 미영이 먹거리를 찾아서 지금 점심시간이 지나서 먹거리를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처럼. 네, 미영, 멍게 비빔밥 어때, 미영이?
이게
먹어봐. 그래. 아니, 해장국도 해장국 추우니까.
안 추워.
안 춥대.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왜 들어가 보자.
아, 배꼽잡니다, 미영이 때문에. 아, 왜 이렇게 웃겨. 어? 너 들어가 앉아봐. 어?
응? 회덮밥? 자기 먹은 거? 회덮밥?
난 매운 시키는 거 똑같이 해.
응? 멍게비빔밥 두 개?
해덮밥 멍게 하나 할까?
응?
이건 어때? 별로지?
생선구이?
어.
그거 뭐?
어?
먹어.
생선구이 2인?
생선구이. 생선구이 두 개 드릴까요?
네.
뭘 더 찍어?
생선구이 2인.
어? 아, 이거 먹지 못하네.
어떤 거? 왜 이거 먹을래?
싫어.
네, 예. 이거 생선 이름 뭐예요, 이거?
고등어, 가자미, 이면수, 꽁치.
고등어. 네. 아, 이면수 꽁치. 고등어, 가자미, 이면수, 꽁치. 고등어, 가자미, 이면수, 꽁치가 나왔습니다. 소스? 맞아. 소스, 제. 고등어. 이거는 이면수.
원래 이게 맛있는 거 아니야?
맛있네.
아니, 가야지, 안 그러면.
음.
그나마 바다를 보고 가니까 이건.
님이 반짝 이렇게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가 부실부실 내립니다.
우린 비를 몰고 다니는 부부입니다.
비가 부실부실. 근데 여기 괜찮다. 여기 뒤에 다 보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상가도 있고, 상가 뒤에 캠핑장이 있어요. 야, 그 캠핑장은 사이즈가 몇 개 안 되는데 지금 캠핑한 사람이 있네.
앞에 보시네요.
의외로 또 좋은 데 선정했네. 촛대바위.
대박이.
뭐야? 그 쑥대머리지. <laughs>
이게 아무거나 갖다 붙여드리면 되지.
그 쑥대머리를 갖다 촛대바위를 갖다 붙이니? 이건 관리사무소인데? <coughs> 아, 바닷바람.
어디 저거? 어.
이게 촛대바위지?
찍었어?
그러네. 이거를, 아니야. 이거, 동해바다.
거의 있잖아, 줘봐. 동상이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야. 그지? 백백 그래도.
빽빽이야?
어.
꺽꺽이야.
거의 세 마리가. 지금은 출렁다리 올라가는 중입니다.
공원.
추암 촛대바위 출렁다리. 조각공원도 있고요. 시간 오후 10시까지.
밤?
어. 예?
여기까지 하네.
그러니까. 크다, 다리가. 어? 출렁다리가 아닌데.
응, 그냥 다리인데?
완벽한 다리인데. <laughs> 또 출렁거리네.
어! 이것도 약간 출렁거려. 핸드폰 들고
서부, 동해. 여기는 조각공원입니다. 조각공원. 달리는 모습. 바람이 불어도 가야 한다.
누가 그래.
<laughs> 그 써있잖아.
어디 바람이 와도 가야 된다고 어디서 못 써네?
김성보.
응.
고양아. 거기서 숨어서 보면 어때니, 양이, 양이. 고양아, 형! 형!
어우, 잘 먹었네,
숨었네, 숨었어.
그치, 어머나.
얘는 더 이쁘다, 야, 얼굴이. 봐봐.
쟤랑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얘 더 이쁘다.
응? 쟤랑 더, 응.
얘 봐, 얘 키우는 고양이 같다고?
냥이.
그지? 봐봐.
냥이.
애완 고양이 같지? 머리.
냥이 저기 있어, 하나 또.
머리가 되게 조그매.
냥이야. 네 친구 저기 있어. 강아지야, 뭐야?
똥 싸네. 아, 똥 싸네.
이거. 똥도 싸?
봐봐. 직관해야지, 똥 싸는 거. 오줌 싸네. 아하, 고양이 창피하지도 않니?
와, 파도. 그러니까 파도. 뭐, 미인 폭포도 망했겠다. 파도라도 찍어서 가야죠. 와, 동해안 바다는 한 15년 이상 넘었어요. 한 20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우와! 오늘 비도 오고 태풍 영향인지 몰라도 바람이 상당히 셉니다.
온다, 온다, 온다. 이겨! 무서워!
나와? 자, 파도가 와서 지울 때까지 찍어보아요.
오, 무서워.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근데, 이거 맛있게.
이제 올 것 같다, 바람이. 온다!
오, 무서워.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근데, 이거 맛있게.
이제 올 것 같다, 바람이. 온다! 아까 넘어왔었는데.
열차가 다니지, 바다 열차가 다니네. 저번에는 안 다녔는데.
아, 저게 바다 열차예요?
네, 바다 열차요. 강릉에서 삼척 왔다 갔다 하는 거.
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기폰 밑에 있어요.
네. 네,
맛있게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드세요.
추암역, 추암.
아, 그러면 여기서 하고, 기차를 타고, 일반길 같으면, 그지? 기차를 타고 갔다가 강릉 갔다 와도 되겠다, 그지? 어? 왜, 바다 이렇게, 바다 보면서 가는 기차 아니야? 기차 노선? 저쪽으로 내렸겠지. 아, 이쪽 내려오는 건가? 그러네. 이거 내려오는 곳이네. 강릉 삼척 바다 열차 운행을 하고 있네요.
자, 레옹 마틸다 오늘 하루 일과 마무리 하겠습니다. 올 때는 기대감에 부풀어서 신나게 달려왔는데 미인폭포, 관람 불가였습니다. 관람 불가.
아쉬움 5점.
예, 먼 게 234km를 달려가지고 사탕을 치고, 그래도 강원도의 청정지역 강원도 왔기 때문에 바다는 보고 가자. 그래서 촛대바위, 여기 동해지, 동해 촛대바위 해변 왔어요. 일단은 점심을 때우고 맛있게 먹었어요. 어쨌든 생선, 백반 맛있게 먹었지. 먹고 또 이제 소화 좀 시킬 겸 촛대바위 또 출렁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좀 보려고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또 비가 오네요. 그래도 간만에 한 20년 만에 동해 바다를 온 것 같아요. 거의 한 18년 만에 온 것 같은데, 간만에 오니까 그래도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지만 좋았다. 맞죠? 그래도 오랜만에 보는 진짜 동해 바다, 아, 틀려요.
어? 간만에 보는 바다.
이게 바람이 왜 이렇게 세게 부냐 그랬더니 마틸다 이제 물이 들어오는 시간이라. <laughs>
아우, 진짜.
서해 바다만 하도 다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밀물, 썰물의 개념이 너무 강하게 박혀 있어가지고, 동해 바다라는 걸 잠깐 망각을 했습니다.
아유.
어쨌든 한바탕 웃고 오늘 마무리 잘 하고, 또 왔던 길 234km 안전운전해서 조심히 come back home 하겠습니다. 이상 힐링잉꼬TV 레옹 인사드립니다.
마틸다. 바이.
바이.